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버추얼프로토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팔백 원 하고 있는 버추얼프로토콜 상승장을 다시 들어 올리려고 중에 있죠. 결국에는 제가 cup and handle 그리면서 날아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cup and handle 손잡이 마지막 구간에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상승장에 들어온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 어디서 상승을 줄지 그런 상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리신 분들 다행히 없을 것이라고 보여진데 혹여나 여기 삼천 원 구간에 샀다 하면 조금 반성을 하셔야 되지 않느냐. 자, 여기까지 제가 브리핑을 드리면서 한 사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내줬거든요. 사월 중순부터 브리핑을 드리기 시작하면서 상승한다고 제가 노래를 부르면서 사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다 수익 보고 그걸 빠져나간 자리인데 뒤늦게 여기서 왜 이만큼 더 올라갈 줄 알고 샀겠죠. 차트는 내 맘대로 그런다. 상승으로 가면 하락이 있기 마련이. 그럼 상승이 일, 이, 삼, 사, 오로 올랐다가 A, B, C로 떨어지는 A, B, C까지 조정이 끝났다. 그럼 신생파동이 생기는데요. 이런 식으로 신생파동 올라오고 있는 그런 과정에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그럼 어디서 수익 보고 나갈지 그런 걸 판단해 봐야겠죠. 그래서 제가 목표가도 한번 오늘 잡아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수익 좀 벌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움을 받아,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제가 매일 단타를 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단타를 어떻게 하는 것이냐, 실제로 하는 것이냐 의심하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실제로 제 계좌를 오픈하려고 해요. 제가 오늘 아침에 세이프 종목 여덟 시 반에 잡아드려서 제가 실제로 제가 매수를 했고요. 칠천백삼십만 원 매수해서 현재 삼십 퍼센트가량 급등해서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거든요. 자, 이런 것들 제가 실시간으로 제가 종목 브리핑 다 드리고 있는 이유인데요. 여러분들께 저거 거짓말 안 하고 이런 걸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종목 브리핑 드리는 방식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실제로 제 계좌는 우상향하고 있는데 여덟 시 반에 왜 추천드리는 것이냐, 이제 세력들과 어, 재단에서 이제 나오는 그런 비밀스러운 정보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정보들은 개인들이 알기는 어렵습니다. 재단과 세력들 그리고 트레이더들은 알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인데 일반 개인들은 알기가 어렵죠. 당연히 어렵죠. 그래서 아홉 시에 이제 급등하는 그런 종목들을 제가 미리 잡아두고 있어요. 이런 거 몇 번만 먹어도 시드가 우상향하는 거 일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차트적으로 전문적으로 제가 분석해서 급등 나올 자리들만 잡아서 여러분들께 안전하게 수익을 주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도 제가 알려드리고 있죠. 자, 이런 거 비밀스러운 정보과 이제 수익 궁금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실시간 구독자 소통방 열어놨죠. 제가 적은 금액 뭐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이런 거 챌린지 하고 있단 말이에요. 뭐 큰 돈으로 매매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큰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고요. 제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열어둡니다. 자, 여기로 뭐 전화 주셔도 좋지만 도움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구독만 하시면 돼요. 구독했다고 구독 두 글자 문자로 찍어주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구독 두 글자 찍어주시면 아, 구독자구나 하고 제가 운영하는 실시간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게 수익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추얼프로토콜 차트적으로 좀 더 전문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TradingView로 와서 선이 좀 많죠? 제가 지난 시간에 그려놨던 선입니다. 바로 여기 구간 일, 이, 삼, 사, 오 시작되는 구간, 이 파동 여기서 잡았거든요. 어, 정확하게 사월 중순쯤에 제가 브리핑을 드리기 시작하면서 어, 실시간 소통방에서 제가 잡아드렸던 종목, 여기 이 파동 여기에요. 정확하게는 한 팔백 원 라인? 어, 팔백 원 지금 삼천 원이니까 몇 배가 도대체 올까? 자, 여기서부터 이 파동부터 잡아드렸던 구간 이백팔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이렇게 상승을 했으면 이제 빠져줄 때도 됐죠. 자, 일, 이, 삼, 사, 오로 다 올랐기 때문에 에이비씨로 빠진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파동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왜 올랐느냐? 일, 이 파동 시작됐고 삼 파동 길게 터졌죠. 사 파동 꺾였고 오 파동까지 마무리가 종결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비씨로 빠졌죠. 에이비씨로 빠졌고 여기서부터 신생파동이 생겨나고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조금 더 꺾일 수 있다. 왜? 이런 식으로 들어쳐 주겠느냐라는 파동 관점에서 볼 때요. 짧은 파동이 나왔죠. 여기서도 짧은 파동으로 다시 올라갈 것 같은데, 자, 여기 구간을 삼천 원 구간, 여기 구간 이천구백 원에서 삼천 원 구간, 여기 구간을 뚫어야지 진짜 상승을 갈 수. 자, 여기 못 뚫으면 내일 아침이 정말 중요해요. 내일 아침에 꼬꾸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파동 나오고 다시 삼 파동까지는 봐야겠다. 그래서 일 파가 요렇게 갈지 요렇게 갈지는 지켜봐야 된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여기 삼천 원 구간 못 뚫을 것 같다. 왜 꺾여고 여기 구간은 retest 받지 않을까라는 어, 그런 식으로 분석을 하고, 왜? 여기 상장 가격이거든요. 여기를 많은 분들이 지금 보고 있어요. 많은 트레이더들이 여기 구간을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데 어, 상승할 거는 같다. 근데 하락으로는 아니야. 하락은 아닌데 상승할 건 같은데 어디서 상승할지는 모르겠죠. 지켜봐야 되는 자리가 눌림목 자리예요. 일 파동 나오고 일 파동 꺾이면 반드시 꺾이거든요. 여기서도 상승 바로 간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꺾였잖아요. 꺾이면서 상승 간다니까. 항상 꺾이면서 여기서 삼 파동에서 꺾이면서 상승했죠. 항상 꺾이면서 자리를 주는데 그 좋은 자리를 잡아주겠다는 거예요. 그럼 내일 아침에 일봉 제가 마감을 보고요. 좋은 자리에서 제가 브리핑을 드리겠다고 약속을, 이런 것들 제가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드리고 매일 제가 좋은 종목이 아니라 좋은 자리에 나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드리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저도 매일 단타하면서 자리 좋은 자리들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 여기는 정답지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자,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띄워놓으면 여기로 구독과 좋아요만 좀 해주시고, 구독하셨다고 구독 두 글자만 문자로 실시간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 종목 잡아주세요. 여러분들 수익 보고 싶다, 나는 혼자 하는데 계속 마이너스만 봐서 머리가 아파요, 코인 돈 벌려고 시작했는데 자꾸 마이너스 나요 하시는 분들만 들어오시면 도움 받으시겠어요. 자, 근데 이 분석이 왜 이렇게 했느냐. 자, 상방으로 지금 가고 있지만 꺾일 수 있는 방향성이 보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래량이 거의 없거든요. 거래량이 없는데 어떻게 뚫고 올라가. 그래서 거래량이 발생돼야지만 상방으로 뚫고 갈 수 있겠는데 한번 꺾일 것 같, 파동이 꺾이면 다시 이런 식으로 올라올 때 여기서 수익권 잡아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보인다라는 거 이해가셨죠? 네 시간 봉으로 가볼게요. 네 시간 봉상 어, 현재도 올라오고 있습니다만 어, 음봉이 치면 이렇게 떨어지고, 그래서 내일 일봉 마감, 내일 아침 아홉 시 일봉 마감까지 봐야지만 정확하게 이걸 분석을, 이런 것들 영상에서는 이미 늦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시간이 뭐 세네 시간 걸걸요. 제가 만들어 드리고 아무리 빨리 올려도 여러분들 보시는데 뭐 두 시간 세 시간이 걸리거든요. 아, 보시는 게 늦기 때문에 어, 영상은 후행성이 없어 결국엔 녹화본밖에 안 된다. 녹화본 보고 어떻게 매매를 할까? 말도 안 되는 것이죠. 어, 일단은 축구랑 뭐 야구와 비교를 해보면 여러분들 경기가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거 봐야지 지난 게임을 뭐하러 봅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돈 벌려고 하면 실시간으로 받아 보셔야 된다라는 강조를 드리고, 이런 것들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구독하셨다고 구독 두 글자 찍어주셔 실시간 브리핑 무료로 다 드리고 있어요. 아, 다 들어오셔서 수업통방에서 재밌게 수익 좀 봤으면 좀 이해가 되셨죠? 자, 전 주봉으로 좀 올라가 볼게요. 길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면 꼬꾸라졌느냐? 이게 버추얼프로토콜 별로 이슈가 없었거든요. 아, 근데 이제 사람들 기대 심리 때문에 샀고 여기서 많은 분들이 털려져 나갔어요. 차트가 얇아졌죠. 일단 손절치고 나간 개미들이 많기 때문에 어, 차트가 얇아졌기 때문에 세력들이 다시 끌어올려줘. 어, 그래도 세력들이 어, 조금 착한 것 같아요. 이 세력들은. 왜? 시간이 빠르게 올라갔거든요. 보통 이런 식으로 매물을 많이 만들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와줘요. 근데 세력들이 살려준 케이스. 그래서 물리신 분들이 없다. 운이 좋았다라고 평가하지 저는 실력이 좋다고는 평가 못하겠습니다. 왜 여기서 사요? 떨어지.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때도 사는 것도 아니고 좋은 자리, 제가 요런 자리 발바닥 자리에서 사는 거예요. 예, 그러면 여기 아, 첫 번째 여기 매물대에서 제가 매물대 midline 그리고 한 칸, 칸, 세 칸까지는 충분히 올라간다. 그러면 목표가 일 차 목표가 한 사천 원에서 사천, 오천 원까지는 갈 수 있겠. 그 이후에는 아무도 모른다. 지금의 지루는 왜 아무도 모르는, 이건 신만 알 수 있어. 앞에 차트 그림이 없잖아요. 그림이 없는데 어디까지 간다고 누가 맞추? 아무도 모른다. 물음표도 아무도 모르는 구간이 되겠다. 그러면 삼천 원 구간까지는 충분히 온다라는 것이고요. 이해가 되셨죠? 자, 지금부터 신생파도 한 파동만 먹고 빠져나. 자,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로 구독했다고 문자 보면 네, 이해가 됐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